작년 구월 복지부에서 보도자료를 발표했었습니다. 해당 보도자료는 관악구에서 탈북모자가 아사하고 강서구에서 부양의무자가 수급자 가족을 살해한 뒤 자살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죽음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에 대한 대책으로 발표된 보도자료였습니다. 그 안에는 기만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차 계획에 생계급여 등에서는 단계적 폐지를 하나 의료급여에서는 폐지 않, 폐지하지 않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명백한 공약 후퇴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죽어가는 비극이 반복되는 이 상황에, 상황을 어떠한 상황에 대한 어떤 해결책도 되지 않았습니다. 빈곤 문제 해결을 하겠다는 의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방치, 방치하겠다는 내용과 다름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차 계획이 올해 팔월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 계획에 앞서 다시 이곳에 왔습니다. 기초법 제정, 기초법 시행 이십, 이십 주년입니다. 이 이십 년은 사각지대가 방치됐던 이십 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빈곤 문제 해결, 사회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 생계급여, 의료급여에서 완전 폐지를 위해서 특별 예산을 편성할 것을 정부에 요구하기 위해 왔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를 위한 특별, 편, 특별 예산 편성 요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발언이 많지는 않습니다. 다섯 분의 발언과 기자회견문 낭독, 그리고 시민사회 수석실에서 나와서 요구안을 수령해 갈 예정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 부상, 질환, 실직, 노후, 장애 등 소득 상실의 원인을 묻지 않는다는 점에서 전 국민에게 적용되는 가장 일반적인 공공부조제도입니다. 그러나 시행된 지 이십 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계 및 의료급여가 필요한 인구의 삼분의 이 정도밖에 커버하지 못하고 있어 제도가 그 목적을 현저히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효과성이 이처럼 떨어지는 대표적 원인은 대규모 사각지대의 주범으로 지목되어 온 부양의무자 기준에 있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란 부양의무자가 없거나 부양의무자의 재산과 소득이 일정한 수준에 미달하거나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이어야 한다는 기초생활보장급여 수급 요건을 말합니다. 여기서 부양의무자란 같은 가구에 속하지 않은 일촌 이내의 직계혈족 및 그, 및 그 배우자를 말합니다. 따라서 부양의무자 기준의 핵심은 다른 가구에 속한 사람의 재산과 소득을 기준으로 수급 자격을 따지고 부양의무자의 재산과 소득이 일정한 규모 이상인 경우 해당 재산과 소득을 같이 향유할 잠재적 가능성이 없을 것을 요건으로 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수급자는 본인의 재산과 소득뿐만 아니라 같은 가구에 속하지 않은 부양 의무자와 그 가구원의 재산과 소득의 규모, 그리고 그러한 재산과 소득을 같이 향유할 잠재적 가능성마저 없다는 점을 수급 진입 단계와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부담을 안습니다. 그러나 같은 가구에 속하지 않은 사람과 그 가구원의 소득과 재산은 자신의 지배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항이므로 이를 급여의 요건으로 삼는 것은 근본적으로 공정하지 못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당장 생계가 급한 사람들이 인간다운 최저생활보장을 목적으로 하는 기초생활보장급여의 성격, 성격과 취지에 비춰볼 때 더욱 그러합니다. 취약한 상황에 놓인 사람일수록 증명 책임을 부담시키는 것만으로도 사실상 권리 행사를 포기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양 의무자 기준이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사각지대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이유입니다. 간혹 부양 의무자 기준 폐지가 부양 의무를 부정함으로써 가족 해체를 가속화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양 의무자 기준은 부양 의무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부양 의무자 기준은 가족 간 부양 의무의 범위와 정도를 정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부양 의무자 기준은 그와 무관한 공공부조의 수급 요건을 정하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부양을 받지 못하는 부양 권리자에게 불이익을 주는 구조여서 가족 간의 부양을 장려하는 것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폭넓은 사각지대가 존재하여 비수급 빈곤층을 양산하고 있고 부양의무자 기준이 그러한 사각지대의 주범이라는 데에 시민사회, 학계와 정부 내에 별다른 이견이 없습니다. 문제에 대한 진단이 나와 있다면 그에 대한 대책이 나와야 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시행되어 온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조치들은 거대한 장벽에 드문드문 구멍을 내고 알아서 찾아가는 정, 찾아가라는 정도여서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공공부조가 필요한 사람이 아닌 부양의무자의 사정을 중심으로 완화되어 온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주거급여에 대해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한 것이 그나마 한 걸음 나아간 조치라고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도 필요한 가구에 주거급여만을 제공하는 것은 출발점은 될 수는 있어도 종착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는 현 정부의 공약사항입니다. 현 정부 출범 첫 해인 이천십칠 년 칠월에 발표된 제일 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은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를 주요 과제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제이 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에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부양의무자 기준을 전면 폐지하는 내용을 담겠다고 발표하였으며 이후에도 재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가 지금까지 단행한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조치들은 그 한계가 분명합니다. 임기 중반부를 훌쩍 넘어선 현재까지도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의 구체적 계획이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올해 칠월 말 의결된, 의결될 제이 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에 담긴다지만 정부는 벌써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에 대해 유보적인 듯한 태도를 보여 공약 파기에 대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중증 장애인이 수급자인 경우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고 있지 않지만 의료급여에 대해서는 제외하고 있어 계획이 구체화되기도 전에 우려가 구체화되는 양상입니다. 부양의무자로부터 생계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빈곤층이 의료비를 지원받을 가능성은 더욱 낮습니다. 생계형 건강보험 체납자라는 말이 방증하듯 건강보험료를 체납하거나 체납하지 않더라도 아파도 진료받지 못하는 의료급여 사각지대야말로 긴급하게 해결되어야 하는 과제입니다. 치료비가 없어서 아파도 진료받지 못하면 빈곤화가 더욱 가속화될 수 없다는 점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천구백구십구 년 제정되어 이십일 세기 도래와 함께 시행된 배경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을 강타한 경제위기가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파 역시 이미 아래에서부터 차오르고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진단만 해놓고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는 것은 무기력과 무능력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같은 말을 반복할 때는 이미 지났습니다. 이리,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대통령은 공약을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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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곤 문제 사회적 해결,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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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지하라!
안녕하세요. 저는 노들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권익옹호 활동하고 있는 박지호입니다. 저는 삼십팔 년 동안 재가장애인으로 부모님과 살다가 삼 년 전 자립했습니다. 자립을 준비하면서 제일 큰 걱정은 생활비였습니다. 세대분리를 하면서 수급 신청을 했지만 차상위에 그쳤습니다. 그래도 차상위가 되어 활동보조 서비스 자부담은 많이 줄었지만 여전히 월세에 대한 부담을 컸습니다. 센터에서 알려준 서울형 기초보장을 신청해 서울형 생계급여와 장애인연금을 합치면 오십만 원 남짓 수입이 있었습니다. 월세를 내고 나면 십이만 원 정도의 돈이 남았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하면서 부족한 생활비를 벌기로 했습니다. 권익옹호활동가로 활동하면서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자기준 완전 폐지를 외쳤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에 따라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중증장애인 수급자 가구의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듣고 내심 많이 기뻤습니다. 제가 한 투쟁이 제가 걱정하고 있는 생활비에 대한 부담을 줄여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지난 삼월 생계급여를 다시 신청했는데 구청 직원은 해당 내용을 잘 몰랐습니다. 센터에서 도와줘서 여러 번 확인을 했지만 코로나로 구청이 너무 바쁘다며 답변은 계속 미뤄지고 지금까지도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족을 보지 말고 나, 박지호를 봐달라는 것입니다. 지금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 근로소득이 생겼지만 그와 상관없이 복지부가 말하는 소득이 적어 생계급여를 받지 못한 중증장애인 이만여 가구에 전 여전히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도대체 몇 명의 중증장애인이 부양의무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 공약으로 부양의무제 폐지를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공약 지금도 안 지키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임기가 이 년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은 저희 앞에서 발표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하겠습니다. 그 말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투쟁.
네, 기자회견을 예정하고 박지호 활동가가 발언하는 것으로 확정된 이후 구청에 몇 번의 전화를 했습니다. 이 부양의무자 기준 관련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고. 구청에서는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하고 발언하겠다고 하니 바로 특례를 결정을 했습니다. 수급권 보장을 하겠다고. 이런 상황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하지 않고 완화하고 특례 조치 늘리면서 관련된 내용을 아는 사람들이 조력하고 계속해서 항의하고 이의 신청하고 그렇게 나의 가난을 증명하면서 수치심을 느끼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그것도 그나마 받을 수 있는 것이 현재의 기초생활보장제도 부양의무자 기준의 수준입니다.
정부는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를 위한 특별예산 편성, 특별예산을 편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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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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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지하라!
이분이 십 대 때 소위 얘기하는 가출 청소년으로 불려졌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이십 대 내내 거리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 어려워서 너무나 힘들어서 십 년 전에 만난 청소년 활동가, 청소년 운동 활동가를 통해서 저희를 찾았습니다. 일단 수급 신청을 하려면 주소지가 있어야 했기에 노숙원, 노숙인 지원 체계를 통해서 방부터 얻었습니다. 방 얻고 그리고 나서 수급 신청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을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어린 시절 재가하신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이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수급이 안 된다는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수년 전에 약 삼 개월 동안 아, 그 제가 한 어머니 집에서 살았던 기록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그렇지만 행정기관은 그녀가 왜 그 집에서 삼 개월 만에 다시 나와야 했는지, 왜 다시 나와서 이십사 시간 찜질방, 이십사 시간 패스트푸드점, 이십사 시간 영화관을 전전해야 했는지 그 이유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담당 공무원은 그저 삼 개월 동안 부양의무자와 함께 산 적이 있으니 가족 관계 단절 내지 해체로 볼 수 없다는 얘기만 했습니다. 가족관계 단절 해체 사유서에 해당 내용 적지 않았다고, 적지 않았다며 거짓말을 했다는 식으로 오히려 압박했습니다. 노숙인 자활시설에 입소했던 기록을 내밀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아시다시피 가족관계라고 하는 것이 언제나 그렇게 아름답고 본질적인 관계 아닙니다. 극빈의 상태에 놓인 사람들에게 가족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말씀드린 여성 홈리스 사례 분의 그 당사자분도 마찬가지지만 취약하고 심지어는 굉장히 위험하고 착취적인 관계이기도 한 것입니다. 지금의 부양의무자 기준은 뭐 흔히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빈곤을 가족의 책임으로 떠넘기는 것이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의 책임으로 떠넘겨진 그 빈곤은 가족관계 내에서 가장 취약한 개인의 몫으로 또 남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거리노숙 현장에서 제가 수급 현장, 그 수급 상담을 간혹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난처한 것이 있습니다. 수급 상담 하시는 분에게 부모님 살아계시나요? 자식분이 혹시 있으시나요? 이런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을 거리에서 살, 살았고 그 사실을 제가 알고 있음에도 이따위 질문을 지금 해야 하는 상황이 과연 정상이라고, 정상적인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질문은 하든, 질문을 하는 저도 굉장히 난처하고 곤혹스러운데 당사자는 오죽하겠습니까? 어, 기초법 시행 이후에 부양의무자 기준 계속 축소되어 왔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홈리스 당사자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이 있어서 나 수급 안 된다. 누님이 있어서 나 안 된다. 심지어는 삼촌이 있어서 나 수급 신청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됐다는 주거급여 신청하시라는 말씀, 그 신청하라는 얘기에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의 존재 자체가 가족관계로 얽힐 것을, 끊임없이 얽힐 것을 강제하는 바로 이 기준 자체가 정말 공공부조를 정말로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현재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부터 복지부는 살펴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부양의무자 기준이라는 제도로 가난을 규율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취약하고 착취적인 관계에 놓인 사람 앞에서 사회적 합의 운운하지 말아주십시오. 그 사회적 합의라는 말, 취약한 사람을 홈리스 상태로 내모는 고용정책, 가족정책, 일자리 정책 이런 거 할 때는 왜 사회적 합의 얘기 안 합니까? 부양의무자 기준 약속했습니다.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약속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 이야기 보면 악마도 약속은, 계약은, 자기가 한 계약은 지킨다 했습니다. 이번에 꼭 마지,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이번에 꼭 약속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를 위한 특별예산 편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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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김대중 정부 때 아마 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 가난한 사람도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기, 살 수 있도록 어, 기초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작년에 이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장애를 가진 형과 노모가 함께 살았습니다. 근데 장애가 없는 동생이 부양의무자로서 이 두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그런 사유 속에서 어쩔 수 없이 형과 어머니를 때려 죽였습니다. 이것은 저는 사회적 타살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가 분명하게 그에 따른 가난한 사람들의 문제를 가족에게 떠넘기는 것들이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서 가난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문제입니다. 특히 지금 생계급여라든가 의료급여, 물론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분명하게 완전히 폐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그 공약을 지켜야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작년 칠월 일일부터 장애등급제가 폐지되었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가짜 폐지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농성장에 방문해서 분명하게 장애등급제 폐지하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폐지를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예산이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예산 반영 없는 폐지는 무늬만 폐지된 것이지 실질적인 폐지가 아닙니다. 또한 이 부양의무자 기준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대통령의 말을 믿고 대통령을 지지하고 그래서 지금의 문재인 정부가 대통령으로서 저 청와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본인 스스로가 약속을 해놓고 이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까? 지금 이제 제이 차 기초법 종합계획이 중생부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말로 여기에서 생계급여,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되어야 합니다. 지금 장애인들도 많은 일자리 속에서 일을 하고 싶은데 생계급여 문제가 아니라 의료급여 문제로 인해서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은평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권자입니다. 제가 수급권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의료급여 때문입니다. 저의 몸은 저의 장애 특성상 정말로 제 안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마약성 약을 먹지 않으면 힘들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장애 특성상 욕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의료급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급여를 포기하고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수급권자로서 이렇게 의료급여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장애인들이 일을 하고 싶지만 일할 수 없는 이 현실, 그냥 무료하게 하루하루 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삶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빈곤의 문제는 국가가 책임져야 되고 지금 생계급여, 의료급여 이 기준 때문에 사각지대로 인해서 죽어가는 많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국가가 반드시 책임져야 하고 중생부에서 논의되고 있는 지금 이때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에 따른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를 위해서 특별예산 편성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요구안에 대한 답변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번 계속 작년에도 네. 요 앞에서 기초생활 논의했잖아요.
그리고 그 답변은 또다시 사회적 합의를 운운하는 것이 아니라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를 통해서 빈곤 문제의 사회적 해결을 시작하겠다는 정부의 선언이어야 할 것입니다.
네네. 작년에도. 그래서 이번에는 뭐야 지금 제이 차 기초생활 종합계획 중사중에서 논의되고 있는데 꼭 좀 대통령 공약에 따라서 예, 에 따른 예산 편성이 될 수 있도록 요청드리겠습니다.
특별예산 편성 꼭 해주, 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 분야. 네. 제가 잘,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은 공약을 이행하라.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하라.
잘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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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뭐 괜찮으시면은 뭐 한마디.
잘 전달해.